봅시다. 이제 2라고 하는 걸 배울 거예요. 2. 2가 뭐냐? 잘 봐. 2는 뭐냐면 극한값의 한 종류야. 그냥 극한값의 한 종류. 오케이? 근데 이게 얘 탄생 배경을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되게 길어지는데, 어떤 거에서부터 개발됐냐면은 너네 그 수학원에서 그 복리 아니 복리? 복리에서부터 출발하다가 개발된 숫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알겠니? 근데 그런 거 다 빼놓고, 알겠니? 어떤 느낌의 극한값인지, 어떤 느낌이라고 얘기했다. 맞죠? 어떤 느낌의 극한값인지를 명확하게 기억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오케이? 그러면 어떤 거냐면, 봐봐. 만약에 2를 무한대 곱하게 되면요, 얼마 될까요? 얼마야?
1.
1이지. 이건 너무나 당연하지. 근데 이런 의문이 생기게 된 거야. 1 더하기 0.1의 얘 역수 10제곱은 그러면 얼마일까? 또 1 더하기 0.01의 100제곱은 얼마일까? 그러니까 1 더하기 0.001의 1000제곱은 얼마일까? 이런 것들이 궁금해졌다라는 거지, 수학자들이. 진짜 또라이 뜻이지. 우리는 평생 이런 거 궁금해할 일이 없잖아. 맞죠? 그냥 산은 산이로되 물은 물이로다. 맞죠? 물이 H2O라고 하는 수소와 산소로 결합된 거를 알려고도 하지조차도 않는다고 우리는. 알겠니? 공부하니까 그렇구나라고 알지. 우리가 안 배웠으면은 궁금해하지도 않는다고. 알겠니? 그러니까 얘 탄생명, 선생님 이딴 걸 왜 써야 돼요? 라는 질문 자체를 하지 마. 알겠니? 우리는 천재가 아니고 일반인들이기 때문에 일단 그냥 공부하는 거야. 알겠어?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 그런데 어떤 거냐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봐봐요. 1에다가 엄청 작은 수를 더하고, 맞죠? 여기가 얘 0분의 1꼴이 되니까 무한대지, 맞지? 이렇게 했을 때는 1일 것 같은데, 맞죠? 1에 가까운 수를 무한번 곱하면 1일 것 같은데 정작 조사해보니까 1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1 더하기 제로에 제로가 무한소입니다. 알겠어요? 무한소에 무한대 제곱을 하게 되면은 2.7 어쩌고 저쩌고가 나온다라는 거야. 2.7이나 된다는 거야. 이거 신기하지 않냐? 전혀 안 신기해? 1에 가까운 수를 엄청 많이 곱하면 1일 것 같은데, 약 거의 3배 정도가 되는 숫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이 수를 우리는 특별하게 뭐라고 불렀냐면은 2라고 이렇게 지정하게 됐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거 이해됐니? 근데 봐봐, 이거 수학적으로 맞는 표현은 아닌데 어떤 느낌이다라는 걸 기억을 해야 돼? 이 느낌이다라는 걸 기억을 해야 돼. 어떤 거? 1에 가까운 수를 무한번 곱했구나. 이거 이해됐니? 오케이? 어. 야, 그러면 <laughs> 이 애들 5개념 1에 가까운 수를 0번 곱하면 얘는 얼마 되겠어? 그냥 0에 가깝게 곱하면은 당연히 이거는 1이겠지. 이거는 아까 했죠? 됐습니까? 얘랑 대비되게 공부해 놓으셔야 돼. 이거 적어 놓으세요. 적어 놓으세요. 얘도 적어 놓고 얘도 적어 놓으세요. 얘가 2예요. 얘가 2. 얘는 1입니다. 1에 가까운 수를 0번에 가깝게 곱해주면 1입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얘의 정확한 정의를 기억을 한번 해봅시다. 알겠어요? 어떤 꼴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냐면은 0에 가까운 수 무한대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지. 맞지? 0에 초점을 맞춰봅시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x 하면은 1 더하기 0꼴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럼 무한대 만들려고 하면은요, 몇 만들면 돼? 그냥 0분의 1꼴? 오케이? 0분의 1꼴이면 무한대잖아요. 맞아요? 이건 기억하고 있죠? 이 극한값을 그냥 2라고 정의한 거야. 매번 이렇게 극한값을 적기 귀찮으니까. 이거 이해됐니? 이해됐어요? 또 봐봐. 표현만 하면 그냥 끝장나는 거지. 어떻게? 0으로만 만들면 되잖아요. 이번엔 무한대를 이용해서 표현해 봅시다. 무한대예요. 그럼 뭐예요? 여기 0으로 만들려고 하면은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무한대를 내려고 하면 무한대분의 1 있지, 맞지? 그러면은 x분의 1로도 만들 수 있죠, 맞죠? 그 여기는 몇 대야 돼? x죠. 이거 이해돼요? 눈치 빠른 친구들은 어떠냐면요, 여기 있는 수와 여기 있는 수가 무슨 관계다라는 걸 알 수 있니? 꼭 역수 관계가 돼야지 정확한 2가 정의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돼요. 이거 이해돼요? 이해되는 게 아니고요. 받아들여져요? 야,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집 가서 이거 한번 두들겨봐. 1.00002를 한 100번 정도 곱해보고 1000번 정도 한번 곱해봐봐. 알겠니? 계산기로 해볼 수 있잖아. 그 2.7, 2.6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알겠니? 오케이. 근데 봐봐. 이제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게 내가 자연수 로그 상수 2에 대한 느낌을 기억해야 된다 그랬다. 알겠어요? 봐봐요. 어떤 걸 봐봐. 1 더하기 제로의 무한대가 2인데 정확하게 0과 무한대는 어떤 관계에 있어야 된다고? 무조건 역수 관계에 있어야 된다고. 이거 이해됐니? 그럼 연습 한번 해보자. 만약에 2라고 하는 거를 limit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1 더하기 3x분의 1로 1 더하기 제로꼴을 만들어 줄 수 있겠지, 맞지? 이거 이해가? 그럼 여기 무한대 형태를 만들 때는 뭐라고 적어줘야 되겠어? 3x라고 적어줘야 돼요. 알겠어요? 선생님 왜요? 그렇대. 아니 선생님 진짜 왜요? 그렇다니까. 알겠니? 그냥 정의야 이거는. 알겠어요? 그러면 봐봐. 민솔아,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2x가 됐어. 오케이? 그럼 지수에다가 몇 집어넣어야지 2라고 불러줄 수 있는 거예요?
2x분의
2x분의 1이 돼야 된다. 오케이. 그러면 만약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우리 방금 배웠던 대로 2분의 1의 x제곱이 됐어. 이거 이해됐니? 그럼 1 더하기 제로꼴이지. 그럼 여기 네모에 뭐 들어가야 돼?
2x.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연로그 상수 2라고 불러줄 수 있다라는 거야. 어려워 안 어려워? 안 어렵지. 얘도 마찬가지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1 빼기 2x분의 1이야. 그럼 1 더하기 뭔가 제로꼴, 1 빼기 제로꼴이잖아요. 맞죠? 그럼 역수 그대로 몇? 마이너스 2x 이렇게 적어줘야지 자연로그 상수 2가 된다라는 거야. 어려워 안 어려워? 안 어렵지. 됐어? 그래서 봐봐. 꼭 이 느낌을 기억해야 됩니다. 봐봐. 1에 가까운 수를 엄청 많이 곱하면은 1이 아니고 자연로그 상수 2라고 하는 약, 어이구, 봤지? 대략 2.7 얼마 얼마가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근데 이거 외우는 걸까 안 외우는 걸까? 안 외워도 돼요. 교육과정에서. 근데 알아두면은 나쁘지 않잖아. 이거 외운데 막 크게 너의 해마가 문제가 생기고 그러지 않잖아요. 됐어요? 막 뇌가 폭파될 정도로 많은 양으로 외워주는 게 아니잖아. 보면은 기억나는 정도잖아요. 됐어요? 이 정도는 그냥 상식선에서 알아둡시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봐봐. 얘를 정확하게 어떻게 부르냐면 exponential이라고도 얘기를 해. 알겠니? 근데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자연 로그 상수라고 부르고, 자연 로그 상수는 자연 로그의 밑을 2라고 해요. 오케이? 그러니까는 봐봐. 우리가 로그라고 했을 때 로그 A 하면 밑이 A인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자연 로그는 뭐냐면은 밑이 2인 로그 값을 밑이 2인 값을 자연 로그라고 해요. 알겠어요? 근데 우리 그거 기억나?
로그 10. 10은 우리 십진법이어서 많이 쓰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를 무슨 로그라고 했지? 상로그라고 했죠. 맞죠? 그래서 자주 쓰는 로그 값은 특별하게 여기 10을 지워주고 공부했던 거 기억나니? 그랬던 것처럼 2도 이제 계속 쓸 거란 말이야. 이거 이해됐니? 이게 2가 어마어마한 특징이 있어. 미분을 배우게 되면요. 알겠어요? 그거 오늘 배우게 될 거예요. 2의 엄청난 특징 때문에 ln 자연 로그 값을 엄청 많이 써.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밑을 쓰지 않고 ln이라고 적게 돼요. 이거 이해돼요? 그래서 봐봐요. 로그 2의 3. <laughs> 그러면 뭐 ln 3 이렇게 적어준다는 거야. 이거 이해되니? 마치 상용 로그에서 밑이 10인 것을 생략하고 적어주는 거랑 비슷한 개념인 거죠. 그러면은 로그 2에 2 2의 2야. 알겠지? 이거 발음 똑바로 해야 돼. 2의 2. 맞지? 2의 2. 2가 조금 길게 발음하는 건가? 이런 거 배우나 요새? 됐어. 몰라도 돼. ln 2 이렇게 적어준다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럼 친구야, 그럼 로그 2의 2는 얼마가 될까?
에,
1 되는 거지. 로그 a의 a가 1 됐던 것처럼 로그 2의 2는 1 되는 거죠. 맞죠? 기본적인 로그의 성질은 다 갖고 있는 게 자연 로그예요. 알겠습니까? ln 2는 이제 얼마라고 해주시면 돼? ln 2는 여기 밑이 2라고 생각하면 1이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죠. 맞죠? 그럼 봐봐요. ln 2는 얼마 되는 거예요? ln 2는 0 되는 거 알겠어요? 로그 1이 0이었던 것처럼요. 그러면요, ln 2의 세제곱하면 얼마 돼요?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떨어지죠? 그럼 얼마 되는 거예요? 3 되는 거죠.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됐습니까? 그런데 봐봐요. 내가 앞에서 극한을 계산했을 때 우리 이제 0분의 0꼴에서 0인자 제거라는 거를 배우게 될 거라고 얘기를 했었었지, 맞지? 0이 되는 극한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다항식에서는 공통인수를 제거한다 라는 것이 있었다라고 하면요. 오케이? 이제 초월함수, 지수함수나 로그함수 이런 함수들을 이제 0으로 갔을 때 극한을 어떻게 처리하느냐를 이제 좀 암기를 해주셔야 돼. 알겠니? 어렵지 않아? 하나만 제대로 외워주시면 돼요. 봐봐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더하기 x는 1이다.
이 극한을 암기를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그냥 암기하면 안 되겠지, 이 정도는. 알겠니? 왜 1이 될까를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잘 봐봐요. 우리 로그의 성질 중에서 이런 거 있었었죠. K 로그 A의 B는 로그 A의 B의 K제곱이다. 즉 로그의 계수는요, 로그의 진수의 지수가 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했었단 말이야. 이거 이해됐니? 그럼 그 점을 이용한다라고 하면요. 봐봐요. 지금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x분의 1 곱하기 ln 1 더하기 x라고 해줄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ln 로그의 진수는 1 더하기 x잖아요. 맞아요? 걔의 계수를 x분의 1로 본다라고 하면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이죠. 맞죠? 그럼 이 부분 봐봐. 이 부분 보게 되면은 어떠냐면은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1 더하기 제로분의 무한대꼴이지. 그리고 정확하게 무슨 관계인 거 확인돼? 역수관계인 거 확인되죠. 그러면 자연로그 상수 2라고 해줄 수 있지, 얘가. 맞니? limit까지 포함해서 2니까 얘가 얼마 되는 거야? ln 2가 되지. 그러면 얼마야? 1 된다라는 거죠. 이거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어렵지 않죠. 그런데 잘 봐봐. 극한은 꼴이 중요해요. 무슨 꼴이에요? 아, 아파. 봐봐. 0분의 0꼴이죠. 그러니까는 봐봐. ln 1 더하기 x가 위에 분자에 있다라고 하면요. 맞죠? 0분의 0꼴에 공통 인수가 없잖아. <laughs> 맞지? 아래 ln 1 더하기 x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같이 0으로 가는 얘를 0인자라고 부른다. 선생님은 그냥. 얘를 상수로 만들어줄 수 있는 수는 ln 1에 있는 x랑 동일해야 되겠지. 이거 이해됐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봐봐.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ln 1 더하기 2x 네, 얘를 ax로 나눈 게 1이 나왔대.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된다 거야? 이렇게 해주라고. 여기 x 있지, 맞지? 맞아요? 여기 x 모양이랑 같은 게 분모에 있어야 되죠. 맞아요? 그럼 여기를 몇 x로 바꾸냐면 ax를 2x로 바꾸고 원래 있던 a와 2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지, 맞지? 그럼 여기까지가 몇이 되는 거야? 1 되는 거지, 맞지? 그럼 극한값은 a분의 2 되죠. A분의 2가 1 되려고 하면 a가 2 돼야 되겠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된다는 거야. 됐어? 이거 이해됐니? 이거 뭔 말인지 알겠어? 아닌 것 같은데. 봐봐. 예를 들면은 봐봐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limit x가 0으로 갔을, 이번에 이렇게 한번 해보자. 무한대로 갔을 때라고 한번 해보자고요. 맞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적어줘도 돼? X ln 1 더하기 x분의 1이라고 적어줘도 되지. 얘도 얼마야? 1이지. 맞지? 얘 책에 적혀져 있어? 안 적혀져 있어? 안 적혀져 있죠. 안 적혀져 있잖아요. 맞죠? 오케이? 얘 적어놔요. 3의 1번에다가 얘랑 얘가 같은 형태다라는 거 적어놓으세요. 알겠어요? 이해돼요? 봐봐요. 이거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0분의 0은 적당히 무한대 곱하기 0꼴로도 표현해줄 수 있다는 거 기억해야 된다고 했었었지, 수투에서. 무한대 곱하기 0꼴 이렇게 돼요. 얘로 봐도 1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됐습니까? 근데 그 1이라고 아는 원리는 뭐예요? 이 원리예요. 여기 증명해. 오케이? 로그의 계수가 로그 진수의 지수가 된다는 걸 이용을 하면은 여기 x가 여기 위로 x 가서 여기까지의 극한이 2가 되죠. 맞죠? 그러면은 ln 2가 돼서 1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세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봐봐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3x ln 1 더하기 x분의 k가 2 됐대. 이거 이해됐니? 그럼 이거 문제 어떻게 풀어주는 거야? 봐봐. ln 1 더하기 x분의 k, 얘 역수가 곱해져 있겠지. k분의 x로요. 맞죠? 근데 몇 x니까? 3x죠. 맞죠? 그러면은 여기 얼마가 있는 거야? 3k가 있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까지 읽게 되면은 여기 얘의 극한이 얼마니까는 1이죠. 그럼 3k가 만약에 4라고 하면은 3k가 4 되면은 k는 몇? 3분의 4가 되는 거죠. 이거 이해되셨어요? 진짜로 이해 가요? 그러니까 이런 꼴 나오면은 ln 1 더하기 x꼴 이런 거 나오면은 공통인수가 아니고 영인자로 나눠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알겠어요? 영인자로 나눠서 계산해줄 생각을 해주셔야 돼. 이거 이해됐니? 근데 얘의 이제 변형 형태가 존재를 해요. 어떤 거냐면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거 진짜 쉽다. X분의 ln 아이쿠 샹 로그 a의 1 더하기 x가 있어요.
오케이? 봐봐. 우리 수학 1에서 밑변환 공식이라고 기억납니까? 밑변환 공식? 밑변환 공식이 뭐야? 로그 AB가 있는데 내가 밑을 C로 바꾸고 싶어. 맞지? 그러면은 로그 C의 A 적어 놓으세요. 다 적어 놓으세요. 수학 1 한 번이라도 다시 할 때 적어 놓으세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로 정리해 줄 수가 있죠. 맞죠? 그럼 우리는 지금 x분의 ln 1 더하기 x의 극한이 1이다라는 거 암기했잖아요. 맞죠? 근데 로그는 밑을 변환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공식을 알고 있단 말이야. 맞지? 근데 ln은 밑이 몇이야? 2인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밑을 몇으로 바꾸면 되겠어, 얘를? 2로 바꾸면 되겠지. 맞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Ln a분의 ln 1 더하기 x를 x로 나누면 되겠고요. 맞죠? 약간 띠껍죠? 분자에 또 분모 있으니까 ln ac 곱해주면 x ln a분의 ln 1 더하기 x라고 해줄 수 있지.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x분의 ln 1 더하기 x는 1이죠? 그러니까는 얘 극한값이 얼마 되는 거예요? ln a분의 1 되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다 이해 가십니까? 어려운 거 없죠? 그래서 봐봐, 외워주셔야 되는 게, 이제 이거 다 지우고 외워주셔야 되는 게 얘랑 같은 놈의 형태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는 봐봐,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좋겠다. 1 더하기 별, 별인데 별이 어디로 갈 때? 별이 0으로 갈 때 꼭 x가 아니어도 돼. 맞지? 여기가 뭐 5x야. 그럼 여기 5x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리고 얘 이 형태도 공부해 주시면 좋아요. 무한대로 바꿨을 때 무한대 곱하기 제로꼴로 바꿔줄 수 있지, 맞지? 그러면은 무한대 곱하기 ln 1 더하기 무한대 별분의 1 이런 식으로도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봐봐. 이 꼴도 이제 뭐 공부해주는 거 크게 어렵지 않죠? 얘랑 뭐 같은 꼴이니까. 알겠니? 근데 누구 배울 거냐면요. 잘 봐봐요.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은 ln 1 더하기 x를 내가 t라고 한번 치환을 해볼게. 됐니? 그러면 봐봐. 얘를 봐봐. X가 0으로 가는 상황에서는 t는 어디로 가는 거야? 이 t도 0으로 가는 극한이 되는 거지. 맞지? 그럼 내가 알고 있는 이 극한값을 있잖아요. t로 변환시켜 본다라고 하면은 분자는 t가 되고요. 맞아요? 분모는 x 적어줘야 되지. 맞지? 그럼 x가 어떻게 되냐면요. 봐봐요. 이거 로그지? 그러면 1 더하기 x가 2의 t제곱이 되죠. 맞죠? X는 2의 t제곱 빼기 1 되죠. 맞아요? 그럼 2의 t 빼기 1이야.
됐니? 근데 t에 대한 극한인데 x가 0으로 갈 때는요, 맞아요? T도 0으로 가잖아요. 그럼 걔도 몇인 거야? 그냥 1인 거지. 그래서 봐봐, 이 형태보다는 이런 형태로 외우게 됩니다. 봐봐요. t가 0으로 갈 때 지수함수의 형태일 때 2의 t제곱 빼기 1이면요, 맞아요? 0인자가 t가 되는 거야. 됐니? 그럴 때만 1 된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여기도 관찰해 줄 거 있지? 여기 별이면 별분의 2의 별 빼기 1이 1 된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어렵지 않죠? 이거 암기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야. 봐봐, 얘도 그냥 얘 이렇게 풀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야 2의 3x 빼기 1이 얼마니? 그 2의 3x 빼기 1의 0인자는 몇이야? 3x야. 그러니까 3x로 나눌 때만 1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원래는 x밖에 없었으니까 곱하기 3을 해줘야 되겠지? 그럼 얘까지가 1이고 얘가 3이니까는 정답은 3이라고 해주면 되지. 극한과 기본 정리를. 이거 이해됐어? 똑같아 안 똑같아? 얘네들이 똑같은 거야. 알겠니? 암기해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맞죠? 마찬가지로 그러면 나 exponential 2가 아니고 밑이 그냥 a일 때 얘 극한은 어떻게 될까? 또 궁금해 보셔야 되겠죠? 맞죠? 근데 봐봐, 우리가 이거 알고 있단 말이야. A 로그 B의 C는 C의 로그 B의 A라고 하는 밑반환 공식 알아요? 몰라요? 알죠? 맞죠? 그러면 봐봐, A는 뭐냐면 밑을 2로 바꾸게 되면요, 로그 2의 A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되냐면은 2의 ln A가 돼요. 맞아요? 그러면 A 대신 x분의 2의 ln A의 x제곱 빼기 1이라고 적어줄 수가 있고요. 그럼 얘는 x분의 2의 xlna라고 할게요. xlna. 왜냐면 lnax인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빼기 1 되죠. 오케이? 그럼 얘 극한 구하려고 하면은 0인자가 누가 돼야 돼? lnax가 돼야 되지. 맞지? 그러면 lnax 툭 분모에 더 곱해주고 원래 없었던 lna 친구 곱해주게 되면 여기까지가 얼마 되는 거예요? 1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 돼요? 그 극한값은 lna 되죠. 맞죠? 이거 정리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봐봐요. 우리가 외워야 되는 극한이 총 4가지가 있어요. 알겠습니까? 몇 가지 있다고요? 4가지 있다고요. 알겠습니까? 0분의 0꼴의 극한에 0인자들을 암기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 그냥 0분의 0꼴에 1로 가는 극한값.
0분의 0은 1의 꼴 몇 가지를 외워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가지를 외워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아, 두 가지지. 실제로 얘기하면요. 맞죠? 어떤 거 봐봐. 두 가지. 얘만 외워도 오늘 성공이다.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더하기 x 얘 몇? 1 된다는 거 외워두셔야 돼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의 x 빼기 1 얘가 몇? 1 된다는 거 외워주셔야 돼요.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얘 변형이에요. ln이 아니고 그냥 얼마가 된다라고 하면 밑이 a인 로그의 값이 0으로 간다라고 하면요. 맞죠? 그때는 ln a분의 1 된다라는 거 증명 과정 여러 번 해서, 알겠어요? 증명 여러 번 해서 ln a분의 1이라는 거 맞죠? 밑변환 공식 여러 번 적용을 해서 ln a분의 1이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ax 빼기 1은 뭐 ln a분의 1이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알겠습니까? 이거 이해돼요?
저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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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n a라는 거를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됐습니까? 이것도 밑변환 공식을 써서요. 오케이. 여기까지가 이제 자연 로그 상수 e에 대한 개념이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문제풀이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봅시다.